안녕하세요. 내 어깨 아래의 손바닥, 엉덩이 아래의 무릎을 대서 아기가 네 발로 기어가는 자세로 만나요. 내 오른 다리만 엉덩이 높이까지 끌어올려 보실 거예요. 이 자세의 포인트는 등 뒤에 유리잔이 올라가 있다 생각하고 몸이 흔들리지 않게 동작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익숙해지셨으면 이제 왼팔 들어 올려 완성 동작으로 내쉬며 팔다리를 몸에서 분리시키는 느낌 and 지그시 가지고 오세요. 내 오른쪽 팔에 너무 의지하지 말고 등은 내 힘으로 끌어올려놨다고 생각하며 팔다리 up and down 8번 채울게요. 내 왼손과 오른 다리를 들어 올리며 복부에 집중하셔서 내 몸이 다시 한번 흔들리지 않게 체크해 주실 거고요. And 마지막 한 번 더 손가락을 들어 올려 아주 잠시 머물러 주셨다가 and 제자리로 반대쪽 동일하게 가볼게요. 반대쪽도 다리 먼저 들어 올리며 몸의 감각을 찾아내실 거고요. And 다리 up 들어 올려 오른손도 살며시 올려볼게요. 이 자세 그대로 유지. 내 코어에서부터 팔과 다리를 분리해서 사용했다고 생각해보세요. 마찬가지로 내 왼쪽 손목에 너무 의지하지 마시고 내 몸을 위로 붕 띄웠다고 생각하며 and 마시고 내쉬며 팔다리 분리시켜 들어 올리고 and 지그시 다운. 내쉬며 여섯에 손과 발끝 멀리. 내 팔다리보다는 복부에 조금 더 집중하셔서 동작하면 좋겠죠? 마지막 한 번 더 들어 올려 아주 잠시 머물러 주실 거예요. And 제자리로 가지고 오시면 됩니다. 양쪽 발가락을 꺾어 바닥에 콕 찍어두시고 무릎만 살짝 띄워주시면 바로 팔의 힘과 복부의 힘이 들어와요. 내 무릎 내려놓으실 때는 가볍게 살짝만 매트 터치. 이 동작에서 중요하게 체크하실 점은 어깨 귀가 가까워지지 않게 멀리 만드는 거예요. And 터치. 몸을 가볍게 띄워내서 앞 동작과 마찬가지로 몸이 많이 흔들리진 않아요. And 다시 up 들어 올렸다가 두 번 더 갈게요. 내쉬는 호흡에 배를 당기면서 무릎 up. 마지막 하나. And 무릎 띄워서 만나면 오른 다리만 뒤로 뻗어줍니다. And 반대쪽 가는 동안도 몸이 많이 안 흔들리겠죠? 다시 오른쪽에 셋, 양쪽 반복으로 10번 갈게요. 왼쪽 다리 up, 그렇죠. 반대로 다시 한번 오른 다리 띄워내고 동작하는 내내 허리 꺾이지 않게 복부 힘에 조금 더 집중하며 어깨가 다시 올라가지는 않았는지 한 번 더 체크. And 왼다리 up. 마지막 할게요.
오른발끝 멀리 뻗었다가 and 왼쪽 마지막에 10, 발끝 다운, 무릎 터치로 발목이 엉덩이 호흡만 제대로 돌아오면 바로 다음 동작 가실 거예요. 같은 시작 자세에서 오른발끝 뻗어 뒤쪽에 콕, 왼쪽 다리도 뻗어주시면 바로 10초 동안 머무실 거예요. 머무는 동안 저희는 호흡에 집중, 내쉬는 호흡에 배를 쏙 당기고 마시고 한 번 더 내쉬며 배에 힘 조금 더 잡아주셨다면 엉덩이 천장 방향으로 쭉 들어올려 저희 dolphin plank로 연결하실 거예요. 내 손목에서부터 등도 길게 펼쳐내듯 엉덩이 위로 뾰족하게 보냈다가 다시 다운 내려가 엉덩이 쪼듯 플랭크 확실하게 보여줄게요. And 6, 내쉬며 엉덩이 up, 마시고 플랭크. 마지막 한 번 더 갈 거예요. And 엉덩이 up, plank에서 만나면 and 무릎 살짝 내려 다시 한번 호흡만 잡아주세요. 방금 하셨던 긴 플랭크에서 조금 더 시리즈 이어나가도록 할게요. 두 다리 콕콕 찍어내셔서 한 발 한 발 바닥에서 떼서 들어 올려보실 거예요. 저희 앞에서 했던 동작들과 동일하죠. 몸이 많이 흔들리지 않도록 코어를 단단히 붙잡아 놓으신 상태에서 양발 번갈아 가며 10번 채울 거예요. 왼쪽에 6이고요. 다시 한번 오른다리 들어 올려 and 왼쪽에 8, 마지막이죠. 오른쪽에 9, and 왼쪽에 10. 역시나 잠시 내려오셔서 호흡 고르실 거예요. 이때 팔도 살짝 쥐어주며 손목을 쓰셨다면 손목도 한번 풀어주시면 좋습니다. 저희 이번에는 팔 동작 가볼 거예요. 다시 자세 만들어 오른손이 왼쪽 어깨 터치, 왼손이 오른 어깨를 터치합니다. 이 동작은 많이 흔들리지 않기는 어려워요. 조금씩 움직이셔도 좋으니 내 몸의 무게를 왔다 갔다 이동하며 배에 조금 더 집중해 보실 거예요. 벌써 다 왔네요. 왼손 터치, and 제자리. 쉬어가는 자세에서 팔꿈치를 접어 저희가 익히 알고 있는 플랭크로 이어나갈게요. 이때도 어깨가 가까워지지 않게 쭉 밀어 올려서 등 뒤쪽 날개뼈를 채워 어깨 쓰지 않고 플랭크에 10초 버틸 거예요. 마찬가지로 호흡으로 조금 더 신경 써주며 배를 쏙 당겨내는 호흡, and 무릎 제자리. 이 시리즈도 조금 길게 가보도록 할게요. 다시 한번 자세 정확하게 만들어 엉덩이 끌어낮추고 허리 꺾지 않아요. 저희 아까 전에 긴 플랭크에서 하셨던 동작이죠. 엉덩이를 끌어올리셨다가 and 다시 제자리 찾아갑니다. 내쉬며 배꼽 쏙 집어넣어 엉덩이를 들고 and 마시고 내쉬며 up.
팔꿈치 위에 어깨, 자연스럽게 팔의 힘도 많이 들어올 거고요. 하지만 저희는 복부에 조금 더 집중하며 동작할게요. And 7, 마지막 한 번만 더 엉덩이 up 들어 올렸다가 and 무릎 털썩. 자, 저희 마지막 동작만 남겨두고 있어요. 오늘 진짜 짧고 굵게 가죠. 다시 자세 만들어서 트위스트로 마무리할게요. 마지막이니까 한쪽씩 가지 않아요. 양쪽에 하나로 갈 거예요. 오른 엉덩이를 보내고 왼쪽 엉덩이를 보내며 옆구리 쥐어 짜내듯 이 동작 저희 11자 복근 만드는 동작으로 엄청 유명하죠. <gasps> 벌써 거의 다 왔어요. 자, 마지막이에요. 오른쪽, 왼쪽, 털썩. 복부 마사지 하드 스트레칭 시작하도록 할게요. 무릎은 엉덩이보다 조금 뒤쪽 편에 두셔서 내 배를 둥글게 말아 등을 천장 방향으로 보내며 고양이가 기지개 켜듯, 반대로 허리 잘록해져 있을 때는 내 등을 활짝 펼쳐 내 엉덩이 뾰족. 다시 배꼽 쏙 집어 넣으면서 배에 들어오는 자극도 가지고 가십시오. 스트레칭 한 번 더. 저희 팔도 많이 수고했죠. 손바닥 멀리 매트 터치하셔서 내 겨드랑이와 가슴을 아래 방향으로 지그시 눌러내실 거예요. 왼손을 오른팔 아래쪽으로 길게 찔러내며 오른팔은 뒤로 털썩 몸통 회전. 반대쪽까지 스트레칭 이어나가며 오늘도 너무너무 고생하셨어요. 내일 팔과 복부에 근육통이 와도 너무 놀라지 말아요. 모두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 여러분 정말 최고예요.